제1부 감동적인 무대의 시작. MBN 채널에서 방영된 톱텐 쇼 한일 18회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최정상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공연이 펼쳐졌다. 이 프로그램은 매주 화제를 모으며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음악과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이번 에피소드는 한일전설의 여왕이라는 주제로 손태진이 출연하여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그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도 그는 아즈마 아키를 포함한 일본 아티스트들과 함께 무대를 꾸몄다. 아키와의 수줍음 대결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었고 그 순간이 특히 인상 깊었다. 이날 공연에서 손태진은 사랑의 트롯을 시작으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트롯이라는 장르가 가진 특유의 감정성과 그의 목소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고 관객들은 그의 공연에 빠져들었다. 이후 그는 인기곡들을 연이어 부르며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것 같았고 많은 이들이 손태진의 무대에 감동받았다. 제2부 MC 대성의 폭로. 하지만 이날 방송에서 MC 대성의 폭로가 큰 화제가 되었다. 그는 아키가 과거에 손태진과의 듀엣 공연 제안을 거절했다는 사실을 공개하며 스튜디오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 발언은 손태진에게도 당황스러운 일이었고 그의 표정은 그 순간을 잘 드러냈다. MC 대성은 아키가 손태진과의 듀엣 제안을 받았지만 거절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그 배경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대성은 아키의 반응을 전하며 그 당시 아키는 손태진의 카리스마에 압도되어 어색함을 느꼈다고 하더라고 말했다. 아키는 대성의 질문에 대해 과거의 에피소드를 떠올리며 그 당시에는 손태진이 너무 잘생겨서 어색했다고 해명했다. 이 발언은 웃음을 자아냈고 손태진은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 이 장면은 스튜디오에 큰 웃음을 안겼고 전유진이 농담으로 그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분위기를 한층 더 유쾌하게 만들었다. 이 폭로는 방송을 보는 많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다. 일부 팬들은 손태진과 아키의 듀엣을 기대하고 있었던 만큼 그 제안이 거절된 사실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발생한 해프닝은 오히려 두 아티스트의 관계를 더욱 친근하게 만들어 주었고 방송을 보는 이들에게도 큰 웃음을 선사했다. 제3부 감성적인 무대와 관객의 반응.
손태진은 또한 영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의 OST인 석양에 띄우는 편지를 열창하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그의 감성적이고 힘있는 목소리는 공연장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고 관객들은 숨죽이며 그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다. 아키는 손태진의 무대에 감동받아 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손태진의 노래는 정말 마음을 울리네요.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가 느끼는 감정이 전해져 와요. 라고 아키는 감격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칭찬은 손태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을 더욱 확고히 했다. 또한 손태진은 영화 라붐의 명장면을 재현하며 청취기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관객들을 즐겁게 했다. 이 장면은 소피 마르소를 떠올리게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관객들은 손태진의 재치 있는 연기에 푹 빠졌고 그의 매력을 새삼 느끼다. 제4부 완벽한 호흡을 자랑한 듀엣. 그 후 손태진은 일본의 트롯걸즈 재팬 우승자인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사랑의 대화를 듀엣으로 불렀다. 두 사람의 완벽한 호흡은 관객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스튜디오는 두 사람의 조화를 칭찬하며 정말 잘 어울린다는 반응을 보였다. 이 무대에서 손태진과 미라이는 서로의 음색을 조화롭게 어우르며 진정한 파트너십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호흡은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멋진 공연에 빠져들었다. 그러나 전유진은 특유의 유머로 손태진을 놀리며 그에게 빼앗긴 기분이에요. 진진 형제는 이제 해산해야겠네요. 라는 말로 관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이런 유머에 유쾌하게 반응하며 무대의 분위기를 더 좋게 만들었다. 제5부 손태진의 매력과 그의 영향력. 손태진은 세련되고 섬세한 무대 매너를 통해 모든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다. 그는 대형 공연장에서부터 TV 프로그램까지 모든 무대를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뛰어난 순발력과 소통 능력으로 시청자들과 소통한다. 그 덕분에 그는 MC와 게스트, 동료들 모두에게 호감을 사고 있다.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는 손태진이 글로벌한 미모와 함께 뜨거운 분위기를 이끌어냈다고 전했다. 그의 잘생긴 외모는 단지 외적인 모습에 그치지 않고 그의 스타일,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에서 비롯된다는 점에서 더욱 돋보인다.
손태진의 음악은 그가 가진 진솔한 마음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며 이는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다. 제6부 손태진, 사랑받는 아티스트의 길. 손태진은 그의 프로페셔널함, 세련됨, 그리고 친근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남녀를 불문하고 그의 매력을 느끼는 이들이 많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팬들은 손태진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활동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그가 일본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무대는 매번 화제를 모으고 있다. 제7부 무대를 통한 감동과 소통. 손태진은 단순히 음악만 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을 중요시한다. 그의 공연은 늘 감동적이며 관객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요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관객과의 상호작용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로 인해 많은 팬들이 손태진에게 더욱 열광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손태진은 그들의 응원에 직접 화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고 있다. 이러한 순간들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만한 경험이 된다. 제8부 공연 후의 여운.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여운을 느끼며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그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에 푹 빠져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하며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 것이다. 그의 무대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결론. 이번 톱텐 쇼 한일 18화는 손태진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고 MC 대성의 폭로는 프로그램에 흥미를 더했다. 아키와 손태진의 관계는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갈 것이며 손태진의 매력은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가 만들어낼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는 순간이다.